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루보사 주를 전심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사 크고 비밀한 일 보여주시네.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루보사 주를 전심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사 크고 비밀한 일 보여주시네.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그 파도에 순종하여 나의 몸 함께 실어서 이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소서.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하도록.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두루보사 주를 전심으로 찾고 찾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사 크고 비밀한 일 보여주시네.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그 파도에 순종하여 나의 몸 함께 실어서 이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소서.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하도록.
성령님이 일으키시는 그 파도에 순종하여 나의 몸 함께 실어서
이 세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하소서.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하도록.
성령의
성령의 파도, 성령님의 능력 이 땅 가득 차도록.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세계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 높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세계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 높이기 원합니다. 세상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친구들을 섬기겠어요. 나를 통하여 민족이 변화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세계가 구원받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 나타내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빛을 비춰주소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세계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 높이기 원합니다. 세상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친구들을 섬기겠어요. 나를 통하여 민족이 변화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세계가 구원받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 나타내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빛을 비춰주소서. 나를 통하여 민족이 변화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세계가 구원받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 나타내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빛을 비춰주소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세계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 높이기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친구들을 섬기겠어요. 나를 통하여 민족이 변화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세계가 구원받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 나타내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빛을 비춰주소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세계 속에서.
오늘처럼 좋은 날 하나님 자녀된 우리 마음을 모아 큰 소리로 축복합니다. 하늘 열리고 주의 성령 내려와 따스한 주의 발로 꼭 안아주시네. 축복해요. 널 사랑해, 널 기뻐해, 널 축복해. 주님의 자녀 된 우리. 오늘처럼 좋은 날 하나님 자녀된 우리 마음을 모아 큰 소리로 축복합니다. 하늘 열리고 주의 성령 내려와 따스한 주의 발로 꼭 안아주시네. 축복해요. 널 사랑해, 널 기뻐해, 널 축복해. 주님의 자녀 된 우리. 널 사랑해, 널 기뻐해, 널 축복해. 주님의 자녀 된 우리. 주님의 자녀 된 우리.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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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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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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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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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룩한 주일 소망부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소망부 친구들과 대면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비대면으로 만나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이 더욱 나빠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방역 수칙을 잘 지켜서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 지켜주실 줄 믿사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고 준비하시는 이성실 전도사님과 찬양대 위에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이번 주는 코로나 확진자가 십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교인분들 중에서도 코로나 걸린 분들이 여럿 있으셔서 치료를 받고 있다는 소리도 종종 듣습니다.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요. 건강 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주 이십팔 일부터는요, 이천이십이 년 변화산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소망부도요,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들어오셔서 함께 기도회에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봄을 알리는 소식들이 여러 들려오고 있는데요. 상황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도로 어려움을 이겨내시기를 바라며 여러분과 또 가정을 위해서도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월부터요, 새로운 시리즈 설교 위대한 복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리즈 설교 팔십육 번째 이야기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관해 말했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으로 가셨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과요 제자들은요, 함께 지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셨습니다. 세례 요한도요, 예수님의 세례를 베푸시는 가까운 곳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던 몇몇 제자들은요, 그때 서로 논쟁이 일었어요. 그 논쟁의 이유는 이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니까요, 예수님 곁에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었고 함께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요, 예수님께서 인기를 많이 받으시니까 자신들의 스승인 세례 요한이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나교회 안에서 소망부라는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입니다. 전도사님은요, 여러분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늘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모든 일이 다 그럴 수는 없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공동체에게도요, 바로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한 공동체의 제일인 우두머리에 있는 세례 요한이요, 어떻게 이 사실을 설명해야 할까요? 그에게는 자신과 함께 동고동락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에 대한 이해와 설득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 공동체 그들은 아마도 자신들의 사역을 잘 지키고 성장시켜야만 자신들이 해야 할 사명과 존재의 이유라고 생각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세례 요한 그는요, 사실 자신이 태어나기 오래전부터요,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하나님께 선택되었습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일찍 세상에 태어났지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이해했고요. 그뿐 아니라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는요, 예수님이 자신보다 크신 분이심을 말하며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결혼식을 예로 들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여러분, 결혼식에서 신부와 결혼하는 사람은 신랑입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은요, 바로 신랑과 신부인 것이죠. 그래서 그 결혼식에 초대를 받아 온 사람들은요, 신랑과 신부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랑의 친구들은요, 신랑이 기뻐하는 모습, 잘 사는 모습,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요, 덩달아 신이 나고 기분이 좋은 것이죠. 여러분, 이 마음이요, 바로 세례 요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요, 축하하는 척, 기뻐하는 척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신랑의 친구는요, 자신이 아닌 신랑이 최고로 멋지게 되기를 바라며 자신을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요, 공개적으로 예수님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라고 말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요, 모든 인기를 예수님이 다 가져가셔도 자신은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 행복해 하시는 모습으로 인해 감사하고 함께 즐거워한다라는 말이었어요. 둘째, 세례 요한은요, 왜 예수님이 자신보다 더 중요한 분이신지 설명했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께서 어디에서부터 오신 분이신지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이 땅에 태어났고 땅에 속한 사람임을 알았어요. 그리고 땅의 것만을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하늘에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요, 하늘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알았어요. 왜냐하면 그분은요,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이죠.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음을 알았습니다. 세례 요한 그는요, 사람들에게 약속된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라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시작하자마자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사명을 다하고 기꺼이 물러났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사역을 마음껏 하실 수 있도록 세례 요한은 자신의 자리를 기꺼이 비켜드린 것이죠. 사랑하는 소망공동체 여러분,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있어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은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 그는요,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이 자신보다 더 잘 되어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인정했습니다. 마음껏 예수님을 응원했던 사람인 것이죠.
또 그는요, 사역 속에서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는요, 오히려 예수님의 모습만 드러나야 함을 알았습니다. 육 개월 일찍 이 땅에 왔지만요, 태어났지만 그가 해야 할 목적은요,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잘 사역하실 수 있도록 기초를 잘 닦는 것이 필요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그분은요, 자신을 위해서 일하거나 사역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목적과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대신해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서도 자신의 의지를 굽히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것이죠. 사랑하는 소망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세례요한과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를 명확히 깨닫고요, 다른 영혼들을 세워주고 힘을 북돋아주는 자리에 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사역하는 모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임을 늘 잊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삶의 정체성을 바로 세움으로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내는 복된 소망공동체 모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신 목적과 이유가 나의 나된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삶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인기가 나에게서 사라진다 하여도 나의 예수님만 드러나신다면, 나의 예수님만 빛나 보이신다면 그것으로 우리가 해야 할 사명과 이유가 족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날마다 사역을 하며 관계를 하며 친구들을 만나며 또 모든 헌신을 하며 그 속에서 나의 모습은 감춰주시고 예수님의 모습만 드러내는 복된 소망공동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 것을 깨닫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모습만 드러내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듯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주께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